예, 이제 염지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깨끗이 씻은 닭에다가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큰 통에다 놓으시고, 소주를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이런 클래식 좀 독한 거 이렇게 놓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대충 그냥 뿌려만 놓으셔도 살짝만 뿌리시면 돼요. 대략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만 정도 뿌리시면 이게 이제 한 세 마리, 네 마리 기준 이 정도 됩니다. 예, 맛소금을 저 같은 경우는 이 맛소금을 넣으실 때 이 염지를 어떻게 하시는지 대부분 잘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맛소금 양을 한 마리 찍어 먹을 양이 있죠. 그러니까 찍어 먹을 양이다. 그 정도만 생각해서 넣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게 세 마리니까 이 정도. 그러면 세 마리는 찍어 먹을 수 있겠죠. 그냥. 이런 식으로 맛소금을 뿌리시면 돼요. 맛소금 뿌리고 후추. 이런 식으로 그냥 좀만 뿌리시고. 여기 이제 파프리카 시즈닝인데, 파프리카 시즈닝. 이게 이제 왜 들어가냐면 약간 매콤한 맛이 이게 있어요. 매콤한 맛도 있으면서 여기 이제 비린내 같은 것도 좀 잡아주고 해요. 파프리카 시즈닝 이런 식으로 조금만 뿌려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염지만 해 놓으시고, 예. 예, 이런 식으로 약간 빨간 빛만 조금 나게끔만 염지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숙성해서 보통 한 여섯 시간 정도 이따부터 쓰셔도 되고, 만약에 급하게 써야 된다 그러면 한 세 시간 정도 이따 쓰셔도 됩니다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